자, 일단은 여기 어디지? 일단은 여기 필드에서 한 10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네요. 야, 프롭에 100프레임이면은 뭐 준수 양호 아니야?
Hey, you think you could just stroll through my camp there? Beat it. Make it fast.
왜요?
I'm telling you, you need to leave. I mean it.
왜요?
I'll blow your...
왜 이 씹새야. 내가 뭐 했는데. 진짜 양아치 아니야 이거? 야,
You can't do this.
소신발언 한번 해? 너에 대해서 내가 소신발언 한번 할까?
Your dick is pig shit.
이거 불타나? 잠깐만, 궁금하다. 이거 내려놓으면 불타요? 하나, 둘, 셋. 아, 살짝 비껴나갔는데? 좀 괴로워도 참아. 이렇게, 잠깐만.
Oh God, someone help!
오, 됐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헉! 어머, 어떡해. 미안해라. 이게 없네. 야, 야, 완전 회색이다. 밤이. 정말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요. 레들이 키도 잘 기억이 안 나네, 지금. 어, 악어다, 악어, 악어. 야, 싸가지 없는 새끼. 주인을. 악어, 악어. 내려가도 되나? 야, 악어가 있어요, 악어가. 뭐야. 이거 내려가도 되나? 야, 아니, 등신. 악어, 야, 저기도 있다, 야. 근데 악어가 막 그렇게 막 공격적이지 않던데, 영상 보니까. 어! 아! 이 씨발! 야, 이 개새끼야. 죽어. 애기 악어, 애기 악어. 야. 아! 너! 뱀이다, 뱀. 야, 이거 없어졌어, 어떡해. 나 떨어뜨렸나봐. 뱀이다, 뱀. 이거 뱀 있어. 뱀이 좀 짧다? 어? Nice! One shot one kill이지, 그냥.
오우. 오우야. Yes, man. 악어가 두 번의 기회를 주네. 한 번은 와 하고 위협을 한 번 하고, 네, 한 번 살짝 약하게 한 번 물고. 어? 왜 갇혀있어 얘? 뭐야? 왜 죽어있네. 얘 왜 죽어있어? 야, 이게 가둬놨나봐. 여기. 어, 뭐야, 기차야, 기차. 잠깐만요.
Okay, girl. Yep.
이렇게 돌아보는 게 마음에 안 드네. 잠깐! 저도 표 있어요. 사인표? 아, 근처 도시구나. 아, 그러면 못 털지.
Now, didn't I give you fair warning?
뭐야? 방금 뭐야?
Tax collector, post collector, damn census taker.
뭐야?
If you're in this state for the federal government, you're an enemy of this state.
Stay back!
You know why you're here, don't you?
Get away, I ain't kidding.
You're an agent of the government and the free.
Oh. Thank you, stranger. These raiders are insane.
Raiders? 그 폴아웃에 나오는 raider 이런 건가? 약간 산적? 이야, 그래픽 보소. 야, 미쳤다. 예. 이게 게임이지, 이게. 야, 진짜 대박인데? 그래픽 미쳤다, 야. 와,
You ought to take care of that horse there.
뭐야. 신문! 한 대 줘봐라이. 하고, 쥐라기 공원. 차가 도시를 떠날 때, 어? 일단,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저거네, 저거네. 곧 떠나지 않을까? 맨 뒤에 타가지고 공략을 해보자. 약간 roguelike 던전 마냥 한 칸씩이지. 모르거든?
조심스럽게 다가갈래요. 아, 이걸 어떻게 보노? 아, 나 진짜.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운전수 어딨어? 운전수한테 끝까지 달리라 그래. 야, 달려.
Get yourself away from me!
진짜 멈추기가 아니고 계속 가기. 쭉 가라. 알았지?
You know this ain't worth the trouble you'll find.
응? 오, 그렇지! <gasps> 역시 내 새끼. 가자고. 이거지. 이게 황야의 무법자. 내가 얻은 건 아무것도 없지만 기차를 그냥 고임을 내버리고. 아! 어? 이건 뭐야? 오, 요새 사람 있나? 다 죽이게 그냥. 이런 거 점령하고 있으면 나쁜 놈들 아닐까? 어, 뭐야? 무기가 있대. 뭐지 이거? 이건 칼이잖아. 근데 원래 칼은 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 내 금색 칼. 어? 개짝. 잠깐. 편지를 왜 가져가? 남의 편지를. 남북전쟁 보고서. 남북전쟁에 이렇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잘했겠지 뭐. 아, 그러니까 남북전쟁 끝나고 난 뒤라서 흑인들이 저렇게 돌아다니고. 아니, 너무 이상하더라고. 이때는 솔직히 이게 약간 말하기 불편한 내용이지만 흑인들이 막 돌아다닐 수 있었던 그런 시대가 아니었잖아.
Yeah.
전설의 동물? 전설의 비버인가? 뭐지? 전설의 비버였어. 전설의 비버 한번 죽여보자. 어, 미안! 아, 근데 비버가 날 죽일 수 있냐? 그래 봐야 뭐 비버 아니야? 저스틴 비버? 거머리 개 많을 것 같아. 어딨지? 이거 냄새를 맡으면 되겠지? 아, 막대구만.
We got a trail.
이쪽으로 가는구만.
I better get...
아, 똥 쌌구만. 이 똥을 어떻게 보고 이걸.
Must be way off.
야, 너는 참 대단하다, 야. 굴러 갔구만. 어, 저거다! 전설의 비버다. 딱 봐도 전설의 비버인데, 이거? 아니야? 맞지? 맞네. 야, 전설의 비버. 도망가기는 이 뭐야? 어! 어, 놀래라! 어이, 갑자기 왜 와? 어이, 놀랐잖아. 가자. 전설의 비버야. 귀여워, 어떡해. <laughs> 손이 귀엽다. 제발! 그렇지.
Yep, keep coming.
내 만만하드나? 내가 만만하드나?
There we go.
Next slice. 아! 일성이야. 어떡해. 미안. 다른 동물들에게 귀감이 되어주려.
Yep.
엄마, 저 시체는 왜 저렇게 널브러져 있어요? 아, 일성이라 그래. 우리 영양이는 밥 잘 먹고 삼성이 돼야 한다. 네, 엄마. 에메랄드 랜치. 정말 에메랄드 빛이구만.
Hey!
아, 뭐해? 아니, 장난하시오?
Say your prayers, son of a bitch.
아, 이 새끼가. 야, 내 전설의 비버.
They won't even.
네가 먼저 했어.
네가 먼저 한 거야. 전설의 비버 버려, 여기다가. 다음에 찾으러 오자. 썩지 않겠지, 전설의 비버니까. 그래도 명성값은 조금이라도 할 거 아니야.
Yeah.
아, 이 자식이. 남부전쟁 끝난 지 얼마나 됐...
Yeah.
아니, 이런... 어, 뭐야, 귀여워. 헐, 멍멍이 짱 귀엽다.
Masks are not allowed here. Please remove it.
야, 이거 아니야. 야, 짱 귀엽다, 멍멍이. 안녕? 싸가지. 야, 현상금 사냥꾼 또 왔나 보다, 야.
I knock you
뭐야. 야, 온 거 같아.
Help me!
말을 죽이지 말고 사람만 죽여서 말을 얻자. 야, 나 여기 있어.
Get back.
왜 이렇게 많이 왔냐? 오, 뭐야! 뭐야, 이 멍멍이들! 야, 이 개새끼들! 뭐 안 보여준 게 있나? 근데? 뭘 더 해야 되는 건가? 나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Yeah.
어? 뭐야? 이게 안개가 꼈지? 우와. 오, 비가 오나봐. 아, 가자. 발렌타인까지. 아니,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어, 저쪽으로. 아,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Yeah.
아니, 아니, 그쪽 아니라고. 그쪽 아니라고. 그쪽 아니라고. 그쪽 아니라고. 그쪽 아니라고. 몇 번 말해야 알겠니? 아씨. 아니라고 했는데! 참. 달려, 뭐해. 엄살 피지 마.
Out of the damn way!
You this bored you want to make an enemy?
You really fixing to intimidate me?
왜요?
Mr. Sheriff,
Will somebody help me out?
you must need eyes in the back of your head.
Doing all right?
뭐야?
Selling a lot, feeling good. Good.
어? 나 주라.
Do you like an issue?
생드니 등신은 안 팔더라고. 나한테 팔아.
A good one.
그래요.
Bye then. Read all about it in the Gazette, folks.
일단 90프레임 나오네요, 뭐.
Out of the way! Real frightening.
I'll make you go away! You ain't going nowhere!
어!
At least hit me proper.
아!
Hey, I don't tolerate no brawling.
That's it!
피하는 거 어떻게 하지?
Clear! I need the pass.
아, 마차가 있잖아, 이게.
The hell with you.
야? Blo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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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cking.
The hell with you.
Blocking. Block, block, block. Bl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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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ck. 어!
God damn it! Sick of this!
아, 알았어. 점프!
The hell you doing?
The hell with you.
Help a fella out.
That's better.
You ain't tough, my friend.
Come on. Give a fella a nickel. Give me a dime. Give me something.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나 안 되겠어.
I fight it till I'm dead.
That's better.
But you know how to look it.
Just want to get a drink. I'm parched.
일로 와.
The New Hanover Gazette.
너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너 잘난 거 알겠어.
Give a fella a nickel.
일로 와볼래, 일로? <laughs> 야!
Can't be happening.
일로 와.
Move, will you?
일로 와, 일로 와. 싸가지 없는 새끼야.
Ain't nobody got a heart.
오! 피해.
That's better.
Pathetic. But at least you're trying.
I'm real hungry here.
<laughs> 존나 단순하네. 어, 수상하지 않냐? 아니, 치안 교란은
And I guess you say,
빨리 끝내야겠다.
Not me.
일로 와볼래?
someone help me! Untie me right now!
그렇게 말하면 어지간히 풀겠다.
Aim
Problem.
All right, we're out of here.
Got him right here.
What in God's name is this?
Hold up there, citizen.
Let's go, girl.
싫은데요?
I thought I knew you. Oh, stay right there. Move any further and I shoot. All right.
이미 가고 있는데 뭘 더 움직이면서.
We go.
진작에 쌌어야지.
Hold up now. Easy there. Now, shh, shh, shh.
그러면 살아남지 못하는 거야.
You think you're clever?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걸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소문이 좀 났으면 좋겠는데.
The hell?
너 아까 목마르다 하지 않았냐? 그럼 다른 애인가? 일단 목마르겠지 뭐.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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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Yep.
<laughs> 수영장 파티. 시원하지? 시원합니다요. 야, 잠깐만. 야, 조정이 안 돼. 얘 죽어. 얘 죽으면 안 돼. 아! 아, 마라. 죽었잖아. 고생하셨어. 그니까 담배를 그만 피웠어야지. 심폐력이 좀 약하네. 심폐지구력이 좀 약해. 편하게 가시오. <laughs> 그냥 놔버렸네. 걸쳐져 있네. 뭐 그냥 삶의 미련이 많은가 봐. 인생에.
Okay, girl.
현생에 미련이 많은가 보다. 어쩔 수 없지. 일단 뭐 레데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 다 깨가지고 이제 배가 고파. 배고픈 건 또 어쩔 수 없잖아.